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구독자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탐나는 하이 브랜드라고 하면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구찌, 루비똥, 에르메스? 하지만 안목 있는 럭셔리 매니아 사이에서는 꼭 빠지지 않는 브랜드가 있죠. 비밀스러운 분위기의 브랜드, 바로 고야드입니다. 고야드는 다른 럭셔리 브랜드처럼 셀럽을 통해서 브랜드를 홍보하지는 않지만 제품의 자부심으로 입소문이 이어져서 세계 최고 부자들 사이에서 궁극적인 지위를 상징하는 브랜드죠. 고야드는 1853년 파리에서 설립이 되었고, 설립 이전에 마틴 일가에 의해서 트렁크 가방을 제작을 하다가 에드먼드 고야드가 브랜드를 인수해서 더 큰 성공을 거두었죠. 고야드는 고야딘 캔버스 소재를 개발해서 엘리트 고객들 사이에 브랜드 영향력을 확장시켰고, 발렌시아가, 칼 라거펠트, 파블로 피카소, 코코 샤넬, 마릴린 먼로 역시 고야드의 특별한 고객 중 하나입니다. 고야드 하면 시그니처 모노그램을 다 아실 텐데요. V자형 패턴은 고야드의 세 번째 Y자 철자에서 따온 패턴으로 3차원의 도형이 보여지죠. 패턴의 점은 고야드 가문의 특징입니다. 고야드의 모토가 부드럽게 속삭이는 것이 소리 지르는 것보다 우아할 뿐 아니라 더 효과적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우아하고 최고의 퀄리티의 고야드의 인기 있는 백으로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루이백. 가격대는 100만 원대. 국내는 물론 해외 셀럽들까지 꾸준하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방으로 가벼워진 옷차림에 딱 어울릴만한 가벼운 소재, 그리고 어디든 스타일리시함을 돋보이는 고야드 생루이백이죠. 클래식한 감성 가득한 Y자 패턴은 볼수록 멋스러운 느낌으로 보여지고 PVC 소재로 가볍고 이염에도 강한 내구성으로 편리함, 실용성 모두 갖춘 가방입니다. 내부에는 큼지막한 통으로 되어 있고 실용적인 작은 파우치가 하나 있습니다. 일정한 간격의 섬세한 스티치 라인에 정교한 디테일까지 무엇이든 다 넣을 수 있고, 큼지막한 수납 공간은 데일리는 물론 여행 시 또는 아기 엄마들의 기저귀 가방으로 최고의 아이템으로 불리죠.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시크함을 완성해줄 스타일리시함이 돋보이는 어떠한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데일리템입니다. 다음은 미니앙주, 가격대는 200만 원대. 적당한 사이즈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쇼퍼백 중에 이 가방만한 모델이 없습니다. 미니 사이즈로 20cm 정도 되는 길이로 너무 크지 않고 작지도 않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물건들을 딱 들어가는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색상도 다양하고 요즘 국내에서 핫백으로 떠오르는 가방으로 셀린느의 트리오페 백과 비교를 많이 하는 라인이죠. 특징은 바로 양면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으로 클래식한 감성과 시크한 매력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reversible 앙주백입니다. 미니, 미디움, 라지 세 가지 사이즈로 되어 있고 미니 사이즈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고야드 특유의 패턴이 가방을 전체적으로 감싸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디자인으로 캔버스 위에 자체적으로 프린트 방수 처리가 되었고 부드러운 촉감의 가죽으로 전체적인 퀄리티가 높습니다. 앙주백 특성상 핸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튼튼하게 제작되어 오래 사용 가능하고 이너 파우치가 내장되어 가방과 함께 끈으로 연결되어 중요한 소지품은 따로 보관하면 쉽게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의 후기를 들어보니까 이너 백은 필수라고 하시더라고요. 스타일링과 편리함에 후기도 좋고 비싼 가격이지만 후회 없는 가방으로 단연코 1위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사이공 미니 사이즈, 가격대는 300만원대. 요즘 유행이 미니백이잖아요. 키 큰 분들도 들었을 때 어색하지 않고 여성스럽고 우아한 매력이 있는 사이공 백입니다. 사이공은 우드 손잡이가 매력 포인트로 클래식한 느낌이 들면서 견고하게 제작이 되어서 다른 제품과 더 차별성이 있는 디자인이죠. 오픈은 마그네틱 끈으로 되어 쉽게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곡선으로 떨어지는 플립 쉐입이 여성스럽지 않나요? 뒷면 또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박음질 부분이 일정하게 바닥까지 이어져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닥면에 힘이 있고 평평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무너짐이 없이 소지품을 넣었을 때도 쉐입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크기가 크진 않지만 통으로 되어 있고 내부에 슬라이드 수납칸 한 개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의 안감이 아니라 관리하기 편리하고 고야드의 또 다른 포인트가 내부가 고급스러운 옐로우 컬러로 되어 있죠. top handle로 손에 그냥 들고 다녀도 너무 포멀하고 멋스러운 분위기로 흰 셔츠 위에 코디해 주시면 세련되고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쉬워서 계절에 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벨베데르 백, 가격대는 200만원대. 고야드에서 가장 잘 알려진 라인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벨베데르입니다. 모든 게 완벽하다라고 입소문이 제대로 난 가방이죠. 심플한 디자인으로 누구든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스테디 아이템으로 고야드를 상징하는 Y자 패턴과 감각적인 다양한 컬러들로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죠. 약 20cm 길이로 웬만한 소지품은 거의 넣을 수가 있겠죠. 브랜드를 상징하는 가득 찬 모노그램 바디 페인팅에 블랙 컬러의 calfskin으로 테두리를 마감하여서 더욱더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사각형의 깔끔한 body shape이지만 모서리 부분은 동그란 곡선 형태로 더욱 부드러운 body shape을 연출했죠. 이 부분이 벨베데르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스트랩 또한 버클 형식으로 길이 조절이 간편하죠. 내부 안감이 옐로우로 겉면과는 다른 화사한 느낌을 줍니다. 메인 수납 공간 외에 분리가 된 두 개의 오픈 포켓으로 실용적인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어떠한 스타일이든 너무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데일리 가방입니다. 다음은 쁘띠플로 가방, 가격대는 200만원대 초반대. 유행을 타지 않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데일리로 착용하는 쁘띠플로 버킷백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프라다 버킷백보다 살짝 큰 가방으로 23cm 높이로 작지도 크지도 않은 미들인 중간 정도의 사이즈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로스로 편안하게 메고 다닐 수 있어서 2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소화가 가능한 라인입니다. 깔끔하고 고야드스러운 가방으로 고야드 특유의 시그니처 가죽 무늬가 매력적으로 소재 자체가 스크래치에 강한 편이며 난다고 해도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래 사용해도 변형이 거의 없는 것으로 유명하죠. 수납 공간은 버킷백 중에서 가장 넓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것저것 담기에 실용적입니다.
고야딘 소재로 튼튼하고 부드러우며 방수 기능과 넓은 수납력으로 험하게 쓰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가방이죠. 특징이 내가 가방을 들고 있는 게 맞는지 의심이 드는 정도의 가벼운 무게감입니다. 무게가 250g으로 닭 가슴살 하나 정도의 무게로 얼마나 가벼운지 아시겠죠? 맨 밑면에는 따로 스터드가 없고 윗부분에 복조리 형태라서 조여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따로 지퍼가 없기 때문에 귀중품은 따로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은 플리메백. 가격대는 100만원대. 귀엽고 앙증맞은 사이즈로 편안하면서 멋스런 착용감이 매력으로 고야드만의 시그니처까지 누구에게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고야드 플리메입니다. 플리메백은 스트랩을 달기 전에는 작은 파우치나 클러치처럼 색다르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손에 딱 잡히기 좋은 사이즈로 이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PVC 소재와 시그니처 Y자 패턴이 바디라인에 따라 새겨져 있고 calfskin 라이닝과 스트랩으로 더욱 클래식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죠. 가장 포인트는 여러 개의 수납 공간을 합쳐놓은 독특하면서도 개성 넘치는 디자인으로 오픈 포켓과 오픈 포켓 속에 자리한 카드 슬롯, 그리고 지퍼가 달린 포켓 등 다양하게 정리 가능한 수납 공간이 플리메만의 매력인데요. 그러면 두꺼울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슬림한 형태로 몸에 딱 달라붙고 모양도 탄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떠한 스타일이던 어떠한 장소에서든 가볍고 편안하게 트렌디한 스타일을 완성하기에는 정말로 최고의 아이템이죠. 카드 한두 장과 간단한 화장품을 소지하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찰떡입니다. 다음은 세나 클러치. 가격대는 100만원대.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요즘에 들기 좋은 이템으로 세나 클러치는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클러치백입니다. 젊은 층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컬러도 다양하게 출시되고 크기는 GM, MM으로 여성분들은 MM을 선호하고 남자분들은 GM 사이즈를 선호합니다. 시그니처 패턴의 컬러풀한 색감이 다채롭고 구매 욕구를 상승시키는 라인이죠. 하루에 필요한 물건을 넣어서 들고 다니기에 딱 좋은 크기로 MM은 30cm 정도 됩니다. 클로징은 지퍼로 되어 있으며 지퍼 고리에는 시그니처 G 로고 포인트를 주었고요. 내부에는 주머니 포켓이 하나 있고 배색은 옐로우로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는 카드는 포켓에 넣으면 되겠죠. 심플하지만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은 제품입니다. 오늘 고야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고야드는 개인을 중시하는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소비자의 이니셜이나 무늬인 마카주도 넣을 수가 있고 개인별 맞춤 서비스로 가방을 개인만을 위해 제작한다고 합니다. 20대부터 60대까지 그 이상까지 고야드만의 독특한 패턴과 컬러풀한 색감으로 인기가 많은 브랜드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고야드의 이미지는 어떠셨나요? 또 궁금하신 거 저희 다이아언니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도 해보고 댓글에 답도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